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자, 해보거라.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에? 제법 센. 어?
전투 모드.
전투냐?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지.
푹신푹신한 느낌.
뒤는 맡기도록 하지.
좋은 느낌이네요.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그대의 시간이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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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 마음
어?
감사합니다.
고쉽냐?
받아주세요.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지.
개운해졌네요.
뒤는 맡기도록 하지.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그대에게 닿기를.
에? 제법 센스가 있잖아.
천둥.
어? 전투 모드 고쉽냐?
푹신푹신한 느낌.
뒤는 맡기도록 하지.
난 필요 없는데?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
개운해졌네요.
그대의 시간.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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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그대에게 닿기를.
전투 모드 고쉽냐?
감사합니다.
반짝반짝.
개운해졌네요.
자, 해보거라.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에?
잠시
싶어요.
제법 센스가 있잖아.
쉬어가는 것도 좋겠.
그럼 다시 푹신푹신한 느낌.
천둥.
전투 모드 어?
자, 해보거라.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고쉽냐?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반짝반짝. 이 마음 받아주세요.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뒤는 맡기도록 하지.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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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그대에게 닿기를.
난 필요 없는데? 전투 모드 고쉽냐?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뒤는 맡기도록 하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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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큰 실수는 내 앞을 막았다는 거야.